네, 안녕하세요. Moon Mission입니다. Moon Mission입니다. 예, 오늘은요, 지금 어, 어, 구독자 중에 한 분께서 스크림에다가 예전에 코인을 이렇게 어, 저축을 하셨나 봐요. 그런데 어, 지금 스크림이 버전 일에서 이로 이제 얼마 전에 바뀌었더라고요. 저도 어, 몰랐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분께서 알려주셔서 알았는데 어, 그 버전 일에 있던 게 어, 어, 저금하셨던 돈이 그거를 뺄 수 없게 돼 있다고 그래갖고 어, 저도 한번 이렇게 봤습니다. 이제 근데 제가 본 바에 의하면은 지금 뭐 트위터에 가봐도 그런 문제들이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돈을 못 뺀다. 어, 버전 일에서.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몇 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봤거든요. 예, 제가 예전에 영상에 보시면요, 어, 제가 이 여기 VFAT 툴이라는 어, 웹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기가요, 어, backend입니다. Frontend는 뭐냐면은 이제 웹사이트 그 이제 처음에 이렇게 사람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된 거고, 이거는 뒤, 그러니까 뒷문이라고 보면 되겠죠. 이게 어, 뒷문인데 어, 여기 보시면요, 여기 위에 보시면요, 이, 이 체인들 다 있잖아요. 팬텀이며 에이브엑스며 뭐 폴리곤 다 있잖아요. 예, 여기 와갖고 이렇게 하면 저는 일단 팬텀에 있고, 제가 팬텀에 와갖고 이렇게 어, 네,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어, 여기 있으면요, 이게 이게 링크입니다. v vfat dot 어, tools 그리고 슬래시하고 팬텀입니다. 그러면요, 여기에 보면요, 이게 팬텀만 팬텀에 있는 어, 거의 대부분의 웹사이트가 여기에 어, 들어가 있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요, 어, 스크림 여기 보이시죠? 스크림 어, 가시면요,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서 뭐 이게 어, 이제 여기에 DeFi 있는 여러 가지 종목이 다 뜨게 돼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어, 여러분들이 어, 연결한 어, 주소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이게 어, 제가 버전 이랑 봤는데 이게 가격이 달라요. 이게 총 그 어, deposit 된 거랑 빌린 거랑. 그래서 이렇게 봤는데 이게 버전 일이 이렇게 여기에 등록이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여기 보자, 보면은요, 이렇게 이렇게 어, 이제 거기에 이제 supply 들어간 돈이랑 빌린 돈 이렇게 이렇게 어, 이, 있네요. 이렇게 있는데 음, 그 중에 하나가요, 이거 에프유에스디티, stable coin이죠. 뭐 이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따르게 보시면요, 이거는 이더, 어, 이더리움이 어, 팔백사십 불어치 이렇게 있는데 빌린 돈이 어, 뭐 더, 좀 더 많죠.
어, 그리고 지금 이게 버전 원이라서 이제 이런 게 어, 보상이 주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에프유에스디티도 보시면요. 지금 이백사십만 불이 어, 서플라이가 돼 있고요. 들어가 있고 빌린 돈이 또 이렇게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어, 제 생각에는요. 지금 이런 게 많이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뭐 이제 거의 빼갈 건 다 빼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에프유에스디가 팬텀 어, 스테이블 코인인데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많고 지금 이 상황이래 갖고 음, 지금 밈도 밈 코인, 이것도 스테이블 코인인데 지금 다 이렇잖아요. 예. 지금 이걸 봐서 지금 모든 게 지금 어, 빌린 돈이 어, 그러니까 이렇게 어, 더 많기 때문에 지금 얘네들이 어, 못 빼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요, 일단은 이 돈은 다 있, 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단, 딴 것들은 이렇게 다 빠지고 없는데, 예, 제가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요, 이 어, 풀이 다 액, 이제 어, 액티브면요, 이렇게 다 움직일 수 있는 거면요, 여기에 이렇게 음, 제가 다른 이제 코인인데 여기는 어, 이거 위고 스왑이라고 이것도 팬텀에 있는 건데 여기 이렇게 보시면요, 이렇게 블루 링크로 이렇게 뜹니다. 예, 그러면서 이게 그 풀 아이디거든요. 요게 다 하나마다 이 풀 아이디인데 이게 지금 여기에서는 다 deactivate 된 것 같습니다. 다 활, 어, 활동을 못하게 얘네들이 이렇게 막아놓은 것 같고, 예, 지금 어, 여기에 와서 아까 여기 가서 팬텀 거만 다 보시면은 어, 얘네 버전 투가 지금 어, 라이브인데 그거에 대해서는 지금 이쪽이랑 연결이 연결이 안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얘네들이 어, 스크림에서 이제 다뤘던 여러 가지 풀들인데 어, 루나 사태며 모든 코인이 완전히 어, 떨어지는 바람에 뭐 얘네들도 저기 어, 어, 그 데우스라고 그, 어, 그 팬텀의 다른 프로토콜 있잖아요. 거기랑 연결돼 갖고요. 돈을 많이 빌려주고 뭐, 뭐 그러고 그랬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 스크림도 뭐, 뭐 한때 이백 불이 넘었던 코인인데 지금 뭐 이 불도 안 되는 것 같죠? 예, 그런데 하여튼 간에 이렇게 여기를 대충 보시면요. 이게 다 액티브가 되지, 돼 있지 않습니다. 이 풀들이. 그래서 지금, 어, 못 빼는 것 같고요. 음, 지금 그런 상황인 것 같고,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다른 풀인데요. 이렇게 뜨게 돼 있습니다. 근데 어, 이거를 만약에 급한 상황이 왔을 때 여러분들이 불안해요. 빨리 빼고 싶어요. 빼고 싶은데 얘네들이 다 뭐 그 링크가 다 안 되게 다 막아놨다 그러면은 여기 와 오셔도 아마 안 될 거라고 보고 여기서 다 뺄 수 있거든요. 여기 마이너스 눌리면요, 있으면요 이렇게 어, 뜹니다. 이 사이트로 가네요. 이런 식으로 가서 이제 되는데 어, 지금 뭐 이런 상황에서는 어, 그럴 경우에 다른 뭐, 다른 방법이 또 있는데요. 여기 가셔갖고요, 이 staking contract 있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어, 예를 들어서 이 일 번 풀을 여러분이 여기 여기 WigoSwap에서, 저는 이 여기는 쓰진 않아서 잘 모르는데 하여튼 여기서 어, 이 풀을 갖고 있다고 그러세요. 여러분들이 스키, staking을 하고 있어요. 어, 그러면은 여기 contract 가갖고요. 여기 눌리시잖아요. 여기 가시면요, 이렇게 어, 뜬다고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이게 얘네들 master contract, contract이거든요. 그럼 요 카피 하셔갖고요. 여기 위에 가셔갖고요. 어, 여기서 떨굼, 떨구거나 그러면 이렇게 오고 어, 여기 contract 여기 가갖고 요 contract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뭐 코드면 뜹니다. 뭐 저는 뭐 코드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그런데 여기 와갖고 여기 write contract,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기서 어, 돈을 뺄 수 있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오셔갖고 여기 어, connect 해야, 하셔야 됩니다. wallet을 wallet이 여러분 wallet을 알아야 되니까 어, 그거를 contract 해갖고 눌리시면은 그냥 여기 뭐 당연히 이건 가야 되고 이런 warning이 뜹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여기 connect 됐다고 나오죠? 이거 제 주소 이렇게. 그럼 여기 이렇게 보시면요. 어, 이렇게 보시면은 withdraw 같은 게 여기, 예, 여기 withdraw 있죠? 이거 이게 빼는 거잖아요. 그러면요, 이거를 만약에 제가 아까 말한 대로 pool number one이 여러분이 어, staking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많잖아요. 이게 어, 번호가 그냥 있는 번호가 이거 봐보세요. 십삼 번에서 십사 번이 없잖아요. 아마 십사 번이 있었는데 없어졌나 봐요, 그 풀이. 그런 식으로 이렇게 나온다, 나오, 나옵니다. 그러면은 어, 오셔갖고 여기서 이거를 제가 알기로는 이거를 여러분들이 다시 쓸 수, 아마 write를 눌리나요?
예, 제가 한번 일로, 어, 일로 이렇게 눌렸습니다. 이게 일 번 풀이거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십삼 번 풀이 있다. 그러면 십삼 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눌려갖고 어, 어느 contract은 이 amount가 없고요. 한번 눌리면은 전부 다 빼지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amount, amount를 뭐 여기서 만약에 뭐 풀에 뭐 천 개가 있다 그러면은 뭐 구백 개만 빼고 싶다, 아니면 보통 다 빼고 싶다 그러면 다 누르시면 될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눌리시면요, 아마 이거 MetaMask가 뜰 겁니다. 여기에 이게 여러분들이 그 이제 뒤로 들어와 갖고 contract을 어, execute 이렇게 어, 실행하는 거거든요. 예, 뭐 저도 이게 없어서 안 뜨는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예, 예전에 저도 이거를 한, 한 두세 번은 써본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뭐, 어, 한동안 안 쓰고 그랬으니까, 음, 하여튼 아마 제가 뭐, 이, 이게 풀이 없다는 거를 어, 알기 때문에 이렇게 어, 안 될지, 하여튼 만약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풀이 여기에 들어가 있으면요, MetaMask 떠요. 보통 뜨는 것처럼요. 그때 그러면서 그 가스비 얼마 낸다. 예, 그러면은 오케이 하시면요, 이제 예, 급한 상황에 이제 뺄 수 있습니다. 만약에요, 어, 뭐 저도 이제 확실하지는 않지만 어, 좀 두렵다, 이게 뭐 사라질까 두렵다 그러면요, 뭐 십삼 번 풀 찍고 여러분들이 천 개가 있는데 그냥 뭐 열 개만 빼보세요. 그러면서 이제 어, 되고 이제 빼집니다. 빼지면은 그 여기, 어, 여기 웹사이트 가시면요, 거기 liquidity 어, 유동성 가시면요, 거기서 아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게 한 가지 방법이고요. 또 다른 방법은 뭐가 있느냐면요, 어, 이거 Rug Doctor라고 아시죠? Rug Doc. 여기 얘네들이 smart contract 어, 리뷰 해주고 audit 이렇게 감 이렇게 검사해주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럼 이런 데 오셔갖고요, 뭐 어, 여기 오셔갖고 뭐 그 사이트를 찾는 거죠. DeFi 사이트를 찾아갖고 뭐 이렇게 보시면요, 얘네들이 뭐 뭐가 나쁘다, 케이와이씨가 안 됐다, 뭐 그렇다, 하여튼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서 얘네들 이제 이제 여기에 some risk 이게 좀 있고 이거는 좀 많이 위험하다, 뭐 그런 식으로 나오고, 근데 대많은 것들이 여기에서 Master Chef라고 이 contract이 뜹니다. 이, 이 링크가. 그럼 여기 링크 뜨려면요, 곧장 거기 어, 그 사이트로 가죠. 예, 여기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십 일 전에 제가 이게 아까 뭐였죠? 무슨 사이트였죠?
어, 디지털 어, Digital Safe Finance. 예, 여기 이십 일 전에 어, 어, 네, emergency withdraw. 그러니까 그렇게 그런 식으로 해서 어, 돈을 뺀, 뺀 겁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이것도 보시면요. 어, 여기 오셔갖고 이렇게 보시면 write contract 하시고 그러면 add deposit, 여기 emergency emergency withdraw 있죠. 예, 여기는 어, amount는 안 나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풀 그거를 아셔가 아시, 아시 그 아까 VFAT 여기 가셔갖고 뭐 거기에 있기를 Digital Safe가 있기를 바라고 하여튼 거기 가서 pool number를 찾으십시오. 그런 다음에 여기 오셔갖고 어 일단 아까 smart contract 여기 왔죠? 여기서도 뺄 수 있고 예, 여기서도 뭐 pool number 이렇게 넣고 write 눌리고 그러면은 지금 아직 제가 connect를 안 했다고, 예, 여기 connect 아직 안 했갖고 이렇게 떴네요. 하여튼 그렇게 뜹니다. 그러면 여기서 write하고 MetaMask 그 transaction 뜨면요. 아마 emergency withdraw는요. MetaMask 위에 거기에 emergency withdraw라고 급하게 돈 빼는 거라고 이렇게 아마 거기에 있습니다. 예. 그래갖고 빼실 수도 있고, 예. 그래갖고 빼실 수도 있고, 어, 근데, 아, 여기, 여기서도 곧장 연결이 됐, 됐거든요. 예전에는요. 여기 가시면요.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 RugDoc 있고요. 여기 resource. 여기 가시면요. 여기에 emergency withdrawal tool이라고 써 있죠. 예, 여기에 가셔갖고요. 이제 어, 그, 그 Master Chef 어, 그 address만요. 그 주소만 집어넣으면요. 여기 보이시죠? Enter a master, master chef address 여기 여기요. 그래갖고 여기서 어, 그, 그 아까 어, 여기 음, 다시 가보겠습니다. 아까 Master Chef 그 smart contract 주소 있잖아요. 예, 그거를 어, 뭐 하여튼 있다고 그럽시다. 이거 뭐 PancakeSwap 뭔지 모르지만 여기 Master Chef 있잖아요. 어, 그리고 또 여기도 이게 곧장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게 여기 눌리면은 뭐 이게 이거겠죠. 이게 어, contract 주소고요. 이 Master Chef 요거 카피하시고요. 아까 거기 가셔갖고요. 여기 가셔갖고 emergency withdrawal to 여기서도 아마 이게 connect가 돼야 될 겁니다. 여기 make sure that you are connected to the 예, 여기도 connect가 저는 아직 안 돼 있는데 어 예, 하여튼 이런 식으로 급하게 빼실 때 어, 여기 여기 떴, 떴네요. 어, 좀 시간이 걸려요. 예, 여기서 이런 여기 PancakeSwap 저도 이거 안 쓰는데 여기서 그냥 이거 눌리시면요 되겠죠. 빨리 급하게 비상으로 뺀다. 그럼 이거 이렇게 하면요, 뭐 MetaMask 뜨죠. 예, 이런 식으로 MetaMask 뜨고 여기서 그냥 오케이 하시면요, 어, 일단은 거기서 돈은 뺀 겁니다. 예. 이렇게 뭐, 어, 여기 이렇게 뜨죠. 여기서 이제 이럴 경우에는 좀 이렇게 시간이 좀 걸린다니까 뭐 edit하고선 어, 뭐 가스비 좀 많이 해놓고 confirm 하시면 됩니다. 예, 제가 하여튼 저는 이건 뭐 없으니까 여기서 안 하고 그냥 reject 하겠고, 예, 이런 식으로도 뺄 수 있는데 어느 때는 어, 그게 그 contract 이게 연결이 안 돼 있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뭐 여기서 바이낸스에서 다 찾을 수 있거든요. 바이낸스, 폴리곤, 예, 이런 거 이거 다 여기서 이제 연결이 되게 해놨습니다. 예, 그리고 이거 하신 다음에 여기서 revoke 어, cancel 해주셔, 해주셔야지 여기에 안 남는 걸로 알고 있고요. 예, 지금 예, 그렇고요. 어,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지금 얘네를 막어 놓, 그러니까 이게 규제가 없으니까 어, 뭐 이런 이런 일들 지금은 많이 없어졌어요. 옛날에 예전에는 정말 이런 게 허다했습니다. 그래갖고 저도 어, 이렇게 몇 번 쓴 적이 있는데 그런 식으로 어, 그때마다 됐습니다. 예, 예. 음, 네. 오늘 뭐 어, 조금 이렇게 올라오는 분위기가 있는데 어, 아, 뭐 저는 뭐 어, 이제 투자할 돈도 없고 <laughs> 지금 좀씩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지금 뭐 아직도 모든 어, 뉴스 같은 것들이 뭐 그렇게 좋지는 않, 않고 예, 오늘 어, 에프오엠씨 저기 제롬 파월 그 사람 의장이 어, 어찌면은 조금 이렇게 뭐 그 칠십오 어, 베이스 포인트 안 되고 한 뭐 한 영 점 오 그렇게 명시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갖고 좀 이렇게 마켓이 전반적으로 좀 올라가는 느낌이 있는데 뭐, 뭐 이게 하루아침에 어떻게 될지 모르죠. 예, 뭐, 아, 저는요, 일단은, 아, 지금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저는 팬텀이 한 삼십 센트 삼십 센트 되면요, 좀, 좀, 아, 뭐 한 반 정도는 아니고 하여튼 뭐 하여튼 좀 대량을 처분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기다렸다가, 근데 어, 어, 어저껜가 그저께 이십팔 센트 갔다가 기다리는데 안 올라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어떡하겠습니까? 기다렸다가, 아, 하여튼 저, 제 생각은 일단 한 삼십 센트 되면은, 어, 네, 그때 하여튼 그렇습니다. 예, 오늘은요 잠깐, 어, 어떻게, 어, 급하게 급한 상황에서, 어, 돈을 뺄 수 있나 그걸 좀 알아봤습니다. 뭐 제가 실제는 보여드리지 못했고 하여튼 이렇게 한번 연습하셔도 되고요. 제가 이 영, 이런 영상을 그 전에 몇 개를 예전에 몇 개를 남겼었습니다. 근데 뭐 이런 일이 별로 없으니까 그렇게 써보진 않으셨을 텐데 뭐 다시 이렇게 이거 꼭 알아두셔야, DeFi 할 때 꼭 알아두셔야 할, 어, 어, 방법인 듯, 방법입니다. 예, 예, 그럼 오늘 영상, 어, 도움되셨으면요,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